최근 토트넘이 하이제킹하려는 선수가 있습니다. 천삼백억을 들여서라도 영입하겠다는 선수, 프랭크 감독이 브렌트포드에서 애제자로 키웠던 음뵈모입니다. 음뵈모는 지난 시즌 스무 골을 넣으면서 자신의 커리어 최고의 기록을 세웠죠. 맨유도 공격력이 너무 빈약해서 음뵈모 같은 선수가 필요한 게 맞지만 토트넘이 다음 시즌 리그 십칠 위의 불명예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리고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아스날 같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지금의 스쿼드에서 백업 선수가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포지션에서 더 퀄리티가 높은 선수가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 음뵈모가 어떤 선수이길래 여기저기서 영입하려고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걸까요? 음뵈모의 삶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뵈모는 카메룬 사람인 아버지와 프랑스 사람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서 다문화 가정에서 자란 선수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다들 잘 아시는 음바페보다 한 살 동생이라는 점이 살짝 놀랍죠. 헤어스타일과 수염 때문에 삼십 대처럼 보이지만 실제 나이는 아직도 만으로 스물다섯 살에 불과합니다. 참고로 음바페의 아버지도 카메룬 출신인데 어, 축구를 잘하는 걸 보면 뭔가 있나 싶기도 하죠. 음뵈모의 부모님에 대해서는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음뵈모의 가정 형편이 나쁘지 않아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느끼진 않았다고 하네요. 프랑스 중부에 위치한 아발롱이라는 곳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음뵈모는 이웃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재미있고 신중하며 매우 유쾌한 아이로 가족과 이웃에게 어, 사랑받는 아이로 자랐죠. 어린 음뵈모에 대해서 주목할 만한 점은 그가 어릴 때부터 흠잡을 데 없는 매너를 갖추었고 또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있었다는 건데요. 가정교육을 아주 잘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여느 축구 선수들이 그렇듯이 음뵈모 역시 어린 시절부터 축구를 좋아했는데 프랑스에 자란 음뵈모의 우상은 전설적인 스트라이커 티에리 앙리였죠. 음뵈모의 고향인 아발롱은 도시라서 풀밭이나 초원에서 축구를 하진 못했지만 아스팔트로 포장된 도로에도 굴하지 않고 도심 속에서 축구를 즐겼다고 합니다. 시도 때도 없이 친구들과 함께 축구를 하면 그 모습을 어머니가 창밖으로 지켜보다가 밥 먹을 때면 음뵈모를 불렀다고 하네요. 어릴 때부터 축구를 좋아했던 음뵈모는 의외로 기숙학교까지 다니면서 공부에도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음뵈모의 부모님 때문이었죠. 음뵈모의 부모님은 자신의 아들인 음뵈모가 축구에 재능이 있다는 사실을 눈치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육을 최우선으로 여겨서 정식 교육을 받는 걸 매우 중요시했다고 하죠. 앞서 언급했던 음뵈모의 매너나 완벽주의가 바로 이런 부모님들의 교육관 덕분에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어릴 때부터 축구를 좋아했던 음뵈모는 여섯 살에 고향 축구팀에 입단하는데요. 씨오 아발로네라는 팀에서 어린 시절 내내 선수 생활을 하게 됩니다. 전설처럼 들려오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음뵈모가 이 팀에 입단한 첫날부터 연습 경기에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초토화시켰다는 얘기가 있죠.
그러던 어느 날 어린 음뵈모는 큰 위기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바로 공부를 위해서 집을 떠나 더 큰 도시에 있는 학교로 전학을 간 겁니다. 음뵈모가 열두 살이 되던 해의 일입니다. 집에서부터 세 시간이나 떨어진 아카데미로 전학을 가게 되면서 가족들을 떠나서 홀로서기에 도전을 하게 된 음뵈모. 한국으로 치면 초등학교 고학년에 불과한 어린 음뵈모는 굳은 결심을 합니다. 가족뿐만 아니라 육 년간이나 몸담았던 고향 축구팀도 떠나야 했기 때문인데요. 열두 살 음뵈모의 이 당돌한 도전은 불과 오 개월 만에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가족들과 이웃들로부터 사랑받던 음뵈모에게 집을 떠나 혼자 사는 일이 결코 쉽지 않았죠. 그렇게 다시 고향집에 돌아온 음뵈모는 더욱 축구에 매진하기 시작합니다. 익숙하기만 했던 현재 주변 환경을 잃어보니까 굉장히 소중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걸까요? 고향팀에서 착실히 실력을 키우던 음뵈모는 트루아 에이씨라는 구단에 입단하는데요. 그의 나이 열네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트루아의 유소년팀에서 두각을 나타낸 음뵈모, 이 년 만에 이 군 팀으로 승격하면서 그 재능이 드디어 꽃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천십팔 년에 첫 업적을 쌓게 되는데 프랑스에서 가장 유서 깊은 유소년 대회에서 당당하게 우승을 차지한 겁니다. 쿠페 감바르델라라고 불리는 이 대회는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시작된 프랑스 전통의 대회인데 이 대회 결승전에서 음뵈모는 두 골을 넣으면서 우승 트로피의 주역이 되었죠. 결승전 스코어가 이 대 일이었으니까 사실상 음뵈모의 원맨쇼로 우승을 했다고 봐도 됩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음뵈모란 선수가 유럽 무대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연령별 대표팀에도 뽑히고 엘리트 코스를 밟기 시작하는데요. 음뵈모가 일 군에 데뷔를 하자마자 구단에 슬픈 일이 닥쳤습니다. 프랑스 일 부 리그에서 버티던 트루아가 하필이면 음뵈모가 일 군에 데뷔한 그 시즌에 이 부로 강등되는 일을 겪은 겁니다. 만 열여덟 살의 성인 무대에 데뷔하면서 큰 꿈을 펼치려고 했던 음뵈모였지만 아쉽게도 팀이 강등 위기에 놓이면서 출전 기회를 많이 받지 못했습니다. 말이 뭐 일 군 데뷔지 실제 경기는 세 경기만 나오고 팀의 강등을 바라만 봐야 했죠. 하지만 팀이 이 부 리그로 강등이 된 게 음뵈모의 성장에는 축복이 되었습니다. 이 부 리그에서 음뵈모가 주전으로 활약하면서 강등된 그 시즌에 열한 골을 폭발시켰거든요. 트루아의 공격을 이끈 음뵈모 덕분에 곧바로 승격 전까지 진출하지만 아쉽게도 일 부 리그 복귀에는 실패합니다. 그러나 음뵈모의 활약을 눈여겨본 잉글랜드의 한 팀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브렌트포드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정식으로 팀을 맡은 첫 시즌이었는데 직전 시즌은 감독이 갑자기 떠나면서 중도부터 팀을 떠안게 된 상황이었죠.
겨우 팀을 수습하고 이제 새로운 시즌을 제대로 보내려고 마음먹은 프랭크 감독이 프랑스 이 부 리그의 음뵈모를 발견한 겁니다. 사실 음뵈모 입장에서 프랑스 이 부 리그나 잉글랜드 이 부 리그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였다면 생각해 보겠지만 당시 브렌트포드도 이 부 리그였거든요. 그러나 프랭크 감독이 음뵈모를 직접 설득해서 브렌트포드로 이적을 결심했다고 하죠. 반대로 브렌트포드 입장에서도 음뵈모를 영입하는 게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 이적료가 구단 역대 최고액인 오백구십만 파운드였다고 하니까 구단에서도 큰 결심을 했던 게 맞네요. 네, 그렇게 영국 무대로 오게 된 음뵈모는 벤라흐마, 와킨스와 함께 비엠더블유 라인으로 이 부 리그를 폭격하게 됩니다. 비엠더블유 라인은 무려 오십구 골을 폭발시켰고 그중에 음뵈모는 열여섯 골을 책임지면서 순식간에 적응을 완료했죠. 하지만 아쉽게도 승격에 실패하면서 다음 시즌을 기약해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비엠더블유의 B와 W를 맡은 벤라흐마와 와킨스가 팀을 떠나서 음뵈모 홀로 남는 처지가 됐는데요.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에 새롭게 합류한 이반 토니와 함께 공격을 이끌면서 일부 리그 승격을 확정 짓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 데뷔한 시즌에 음뵈모는 기대치에 다소 못 미쳤습니다. 골대 앞에서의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일곱 번이나 골대를 맞춰서 이 부문 리그 일 위라는 엄청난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최종 성적도 여덟 골 칠 어시에 그쳤죠. 서서히 팀의 주포가 음뵈모가 아니라 토니에게로 옮겨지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 와중에 국가대표 데뷔를 하게 되는데 음뵈모의 선택은 프랑스가 아니라 카메룬 대표팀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프랑스 스쿼드가 워낙 짱짱해서 경쟁이 너무 심하기도 하고 또 카메룬 출신의 레전드인 사무엘 에투가 직접 음뵈모를 설득하기도 했다는데요. 에투가 직접 런던까지 찾아와서 저녁을 사주면서 음뵈모를 꼬셨다고 합니다. 음뵈모의 아버지가 카메룬 사람이었기에 어려서부터 카메룬의 문화에 대해 익숙했고 결국 카메룬을 선택했다고 하네요. 국가대표를 경험하고 온 음뵈모는 이반 토니의 도박 스캔들로 인해서 다시 한번 팀의 중심에 서게 됐고 아예 토니가 팀을 떠나버린 직전 시즌에 드디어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전경기 출전에 스무 골 팔 어시스트. 왜 현재 인기 폭발인지 아시겠죠? 키 백칠십일 센티미터, 칠십이 킬로그램으로 피지컬에 아쉬움이 있지만, 어, 퍼스터치도 매우 좋은 편에 속하고 공을 간수하여서 다른 동료에게 전달해주는 연계 플레이에도 매우 능합니다. 어, 스피드도 꽤 있는 편이고요. 여러모로 살라를 연상시킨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팀에도 선정될 정도니까요. 네, 살라가 스트라이커로 뽑혔고 음뵈모가 오른쪽 윙어였습니다. 네, 이미 음뵈모는 프랑스 매체인 레키프와 인터뷰를 하면서 야망을 밝힌 적이 있는데요. 저는 최고의 클럽에서 가장 큰 대회에 나가 활약하고 싶습니다 라면서 이적을 암시한 바 있습니다. 최고의 클럽이 어딘지는 불분명하지만 가장 큰 대회는 뭐 확실하죠. 바로 챔피언스 리그입니다. 현재 챔스를 못 나가지만 이름값은 더 높은 맨유, 그리고 챔스 진출이 확정된 토트넘 사이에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음뵈모가 토트넘에 와서 챔스에 나간다면 손흥민과 정말 좋은 경기할 것 같은데 프랭크 감독이 어떻게, 아, 설득 안 되나요? 네, 프랭크 감독의 말빨로 음뵈모를 꼬시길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